여기는 청와대 전망대입니다. 저쪽에 잠실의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남산이 보이고 저 멀리 관악산이 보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광화문에서 출발하여 청와대 춘추관 앞으로 갑니다. 춘추관에서 청와대 전망대, 만세동방을 거쳐 한양도성길로 가서 숙정문과 말바위 전망대를 지나 혜화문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여기는 지하철 3호선 경복궁역 3-1번 출구입니다. 출구에서 바로 직진합니다. 5, 60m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에 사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그 건너편이 경복궁입니다. 경복궁 방향으로 길을 건넙니다. 광화문 앞으로 갑니다. 여기는 광화문 정문입니다. 이제 광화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경복궁에서 나갑니다. 아까 출발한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사거리에서 경복궁 담벼락을 타고 갑니다. 이제 경복궁 담벼락이 끝나자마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좌측에는 옛날 청와대 자리입니다.
오른쪽에 경복궁 신무문이 있고 여기서 길을 건너갑니다. 그리고 길을 건너자마자 오른쪽으로 청와대 앞길로 가고 있습니다. 좌측은 청와대고 오른쪽은 경복궁 담벼락입니다. 여기는 청와대 춘추문입니다. 이제 춘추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춘추관 안으로 들어가서 북악산 탐방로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하늘에서 본 청와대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은 대건26 등산회 오늘 신년 산행인데 청와대로 왔습니다. 그리고 북악산을 산행할 예정입니다. 춘추관이 있고 좌측에 북악산 탐방로 입구가 있습니다. 굉장히 경사가 급한 아스팔트 포장된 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북악산에 가기 위해서 청와대 춘추관 입구에서 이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굉장히 맑고 화창한 날씨입니다. 여기는 청와대 북악산 등산로입니다. 백악정이 540m 거리에 있고 청와대 전망대는 730m 거리에 있습니다. 경사가 꽤 있는 포장된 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청와대 담벼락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앞에 백악산에 등산로가 보입니다. 그리고 한 15분 정도 걸어 올랐는데 이제 약간 평지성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백악정입니다.
북악산은 조선시대 옛 지명인 백악산으로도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백악정입니다.
자, 그 글자 좀 보이게.
이제 백악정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이제 여기는 계단길로 갑니다. 여기서
아니, 너가 기다리고 있잖아.
청와대 전망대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이리 가야 안 되나? 아니, 요리 가면 어차피 그쪽으로 나와. 맞나? 한방병도 오는 길이야.
좌측에 남산 타워가 보이고 저 앞에 관악산 또 보입니다.
누가 봐도 명당이야.
서울 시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계곡 너머 인왕산 정상이 보입니다. 여기가 청와대 전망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백악에
그렇게 위치가
청와대
올라가잖아.
대단한 위치란 말이야.
백악에 올라가도 여기만큼 안 보여.
전망대에서 본
여기는 뭐 굉장히 지금 위치가 좋은 곳이야.
전경입니다.
진짜 view 좋네. 내 본중이 제일 좋네, 이게.
저 앞에 남산입니다.
그래?
아니, view가 좋은 게 아니라 진짜 명당 자리 아니야?
그리고 관악산이 보이고
이게 봐라, 지금 좀 명당인데 씨발
바로 밑에
그래.
대통령들이 왜 그래 나갔더니.
청와대가 보입니다.
너무 명당이라 그러나.
현재 계속 데크 계단길로 가고 있습니다. 청운대 전망대 만세동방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 오른쪽은 산청 쉼터 가는 길입니다. 계속해서 청운대 쉼터 만세동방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바위길입니다. 여기는 흑행사 돌계단길입니다. 여기는 만세동방 약수터입니다.
여기 만세 동방 성수 남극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글자는 나라의 번창과 왕의 만수무강을 기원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만세 동방 약수터입니다. 여기도 데크 계단길입니다. 여기 전망대에서의 모습입니다.
모래처럼 밀어낸다.
계속 데크 계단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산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청운대 방향입니다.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쉼터입니다. 이제 성벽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몇 살 때 돌아가셨어?
여기는 좌측에 백악곡성이 있는데
야, 여기가 한용관이네. 쫙 보이네.
오늘은 숙정문 방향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숭례문은 안 보인다. 숭례문이 약간 틀어졌는 거야. 그지? 아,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틀어졌나?
여기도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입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틀린 거야?
아, 정말 멋진 서울시의 모습입니다. 이 앞에 봉우리가 백악산 정상입니다. 계속해서 숙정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건너편에 팔각정이 보입니다.
그래? 가야지.
계속 성곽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따,
야가.
성 바깥의 모습입니다. 바깥에도 서울 시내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는 백악 촛대바위가 있는 곳입니다. 계속 숙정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제 숙정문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잘못 저거 한번 노력하면 1년치 연봉 날라갔다. 요즘 왁스 중에
숙정문 바깥에서 본 숙정문의 모습입니다. 이제 숙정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숙정문은 한양도성의 북쪽 대문입니다. 처음에는 이름이 숙청문이었으나 후에 숙정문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말바위 안내소 방향으로 갑니다.
이거 봐라.
여기는 휴식 장소가 있습니다.
여자친구 만나러 가고. 근데 거기 갔는데 거기서 나보러 바위를 타라는 거야. 그 암벽을 타래.
저희가
전체적으로 근육이 생기기 때문에 팔에도 이렇게
백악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말바위 안내소입니다. 말바위 안내소에서 계속해서 성곽길을 따라갑니다. 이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 전망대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봉이 보입니다. 그 밑에는 삼청각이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진 서울시 모습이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성곽 바깥쪽을 넘어가는 데크 계단길로 내려갑니다. 이제 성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은 성 밖으로 해서 숙정문 가는 방향입니다. 이제 혜화문 와룡공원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서 혜화문 와룡공원 방향으로 또 내려갑니다. 여기는 좌측으로 가면 녹산 약수터 방향이고 우측으로 갑니다. 와룡공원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성밖길은 저 위에 있습니다. 이제 성 바깥으로 나와서 성곽길 밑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또 성벽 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거리인데 와룡공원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는 완전히 얼음입니다. 이제 성 바깥에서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와룡정입니다. 이제 성 안쪽에서 성곽길을 따라서 혜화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곽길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따라 내려오니까 여기서 성곽이 끊어지고 시내길로 들어갑니다. 성곽이 개발 때문에 여기서 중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골목을 따라왔는데 여기부터 성곽길이 있습니다. 이제 성곽 밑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혜화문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혜화문은 보수 중이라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제 혜화문에서 오늘의 북악산 한양도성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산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풀이 식당으로 가서 오늘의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뒤풀이 식당입니다. 여기는 성북동 국시집입니다.
가깝지? 명현동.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